오늘은 기다려 교육을 해볼 겁니다. 보호자가 반려견으로부터 굉장히 멀어지는 그런 기다려 교육과 보호자가 반려견의 시야에서 사라지는 그런 기다려 교육을 야외에서 진행을 해볼 거고, 최대한 한산한 곳을 한번 찾아보고 있습니다. 자, 이런 기다려 교육을 할 때는 당연히 다른 지나가는 행인이나 이제 반려견에게 누군가 접근하지 못하는 그런 환경에서 진행을 해야 하기 때문에 최대한 한산한 시간대에 한산한 장소에서 한번 따라해 보시면 굉장히 좋을 겁니다. 실외 분리불안 개선에 효과가 있고, 그리고 반려견의 자신감 향상에도 어느 정도 도움이 되기 때문에 한 번쯤은 기다려 능력을 향상시킨다 라고 생각하고 똑같이 따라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굉장히 추천해 드려요. 자, 이렇게 두부가 기다릴 위치에 줄을 매줄 겁니다. 당연히 기둥은 튼튼해야겠죠. 그리고 줄도 반려견이 혹시라도 나에게 오겠다고 힘을 줬을 때 풀리지 않을 정도로 단단하게 묶어줄 필요가 있습니다. 겉이 튼튼하게 됐고, 두부가 여기 있고, 기다려를 시켜놓고 저는 이 길을 따라서 이렇게 움직여 볼 겁니다. 예, 기다려를 시키고 멀리 이동을 할 거예요. 근데 처음부터 바로 먼 거리를 이동하면 우리 반려견들이 불안해서 오히려 교육 효과는커녕 더 안 좋은 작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처음에는 10걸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시 돌아가서 둘, 이제 처음 기다려 한 곳으로 가서 옳지 칭찬하고 보상을 해줘야겠죠. 처음에 이런 형태의 기다려 교육을 진행하게 된다면 5걸음 간격으로 서서히 늘려주시는 게 좋아요. 10걸음, 15걸음, 20걸음, 25걸음, 30걸음 이런 식으로 이렇게 서서히 반려견과의 거리를 점점 점점 넓히는 게 좋고, 처음부터 확 넓히는 거 절대 추천하지 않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어차피 시범을 보여드리는 거고, 저는 평소에도 이렇게 틈틈이 이런 기다려를 했었기 때문에 최대한 갈 수 있는 먼 거리까지 한번 이동을 해보도록 할게요. 두부 기다려. 아마 마이크가 끊길 겁니다. 이게 최대 20m 정도까지 연결이 되기 때문에 끊겨도 어차피 배속으로 돌릴 거니까. 30, 31, 32, 33, 34, 35, 36, 37, 38, 39, 48, 69, 70, 71, 72, 73, 75, 78, 79, 82, 83, 83걸음. 옳지. 이런 식으로 보호자가 멀어지는 걸 지켜보는 걸 기다리는 그런 교육을 해보시면 반려견에게 꽤 좋은 교육 효과를 볼 수 있을 겁니다. 한 번 더 해보고 이제 사라지는 기다려 한번 해볼게요. 먼저 <clears throat> 똑같이 기다려.
옳지. 칭찬하고 보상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그럼 바로 다음으로 사라지는 기다려 해볼게요. 두부를 이쪽에 묶어두고 저는 여기 웬 뭔가 있죠? 이런 구조물, 이 구조물 뒤로 사라질 거예요. 자, 그러면 기다려 한번 해볼게요. 기다려. 옳지. 지금 두부 기다렸는데 움직였죠? 근데 이런 형태의 기다려는 앉아 엎드려 그 자리에 가만히 있게 하는 그게 목적이 아니라 보호자가 사라졌다가 다시 돌아오는 걸 경험하게 만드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이렇게 움직였다 해도 돌아와서 보상을 해줘도 괜찮아요. 이런 기다려 같은 경우에도 10초부터 사라지는 시간을 10초 기준으로 해서 점차 10초, 15초, 20초, 25초 이렇게 사라져 있는 시간을 늘려서 이런 기다려 교육을 해보시는 게 좋습니다. 저는 30초를 계속 한번 시도해 보도록 할게요. 기다려. 사라진 시점으로부터 30초입니다. 이렇게 옳지 하다 보면 불안해 하다가도 결국에는 안정적으로 기다리는 모습을 보여주기 때문에 처음에는 10걸음이 멀어지고 10초가 사라져도 반려견이 불안해한다면 그냥 그걸 계속 반복해 주는 거, 최소 조건으로 계속 반복해 주는 걸로 불안해하지 않고 잘 기다리도록 학습을 시켜줄 수 있어요. 그럼 이번 1분 해볼까, 두부? 기다려. 이번에는 1분 해보겠습니다. 1분이 안 됐는데 뒤쪽에 다른 강아지가 나타나서 한 5초? 10초 정도 일찍 돌아왔습니다. 옳지. 이런 형태로 기다려 교육을 해보시면 여러모로 도움이 될 거니까 진행해 보시면 되고, 당연히 처음에는 처음부터 반려견이 잘 기다려 주겠지 이런 생각으로 하시면 안 돼요. 당연히 반려견은 이런 경험을 처음 하게 되면 불안해하고 짖고 난리 피우는 게 너무 당연한 거예요. 처음부터 우리 반려견은 도저히 하지를 못해요 라고 하시면서 이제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그건 고민이 아닙니다. 그냥 하시면 되는 거예요. 꾸준히 반복해 주시면 두부보다도 훨씬 더 잘 기다리는 반려견이 될 수 있을 겁니다. 그럼 이번 영상은 이렇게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아까 멀어지는 기다려 하는 길에 하는 곳에서 응가봉투를 두고 와가지고 가지러 가는 중입니다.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빠이빠이.